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일로보틱스, 우선 이 종목은 최근에 상승 이후에 조정, 상승 이후에 조정, 상승 이후에 조정, 그리고 여기서 시세 분출을 하면서 거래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대시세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죠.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이 가격대에서 끝나는 듯 보였지만 장대 양봉이 한 번 더 나오면서 흐름을 바꿨습니다. 월봉상 흐름, 이 박스권 구간에서 사만 원을 돌파를 하니까 시세 분출이 나오면서 단기간에 두 배 이상 상승이 나오죠. 연봉상 흐름도 바닥 부근에서 단기간에 상장 이후부터는 한 다섯 배 이상 상승이 나왔고, 전체적인 흐름으로 보면 아직까지는 탄력을 받으면서 중요 가격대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다음 주 주가의 방향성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먼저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소경상 보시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림사는 맥점 분석 탁월하게 해드린다는 거, 최근에 사이버원 분석 영상 찍어드리고 미친 상승을 이런 식으로 만들고 있는 거 우리 구독자들은 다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카페로 이동하는데 대장주 단타방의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표는 당일 추천해서 당일 나온 급등 결과입니다. 빨간색 표시는 상한가 결과이고요. 바닥 출발점에서 추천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삼 점 팔 퍼센트, 삼 점 육 퍼센트의 추천해서 상한가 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소림사는 이런 식으로 급등, 상한가 출발 타점에서 추천을 해드리고 미국 주식과 코인도 함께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코인 딱 집어서 한 종목 말씀해드렸죠? 바이오 패스포트 추천하고 며칠 만에 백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네요. 함께 투자하실 분들은 멤버십 가입을 추천합니다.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수세, 외인이 매도세, 기관이 매도세입니다. 중요 가격대 팔만 원을 지켜준다면 다시 십만 원 돌파를 시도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유일 로보틱스는 매일 분석 영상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